이번 한동훈 관련된 사건과 아주 유사한 사건이 또 하나 있어요. 임은정 검사가 티비조선을 상대로 민사소송을 제기한 게 있습니다.
음.
여기 이제 판결문을 저희가 입수를 하게 됐어요.
음.
자, 그런데 좀 첫 번째 제일 먼저 이 사건 번호부터가 좀 달라요. 이거는 뭐냐 하면 그 한명숙 전 총리에 대해서 그 이 이제 한, 그 임은정 검사가 자기가 검사가 아니고 수사 목적이 아니고 감찰 목적으로 어, 이 한명숙 어, 사건의 이제 관련자를 조사를 하는 과정에서 협박을 했다는 보도가 티비조선에서 보도가 됐어요.
음. 음.
그러니까 그 협박을 했다라고 어 이제 일종의 임은정 검사 입장에서는 매우 부당한 공격을 받은 거죠, 언론으로부터. 그래서 임은정 검사가 이거를 티비조선에다가 일억 오천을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를 한 거예요, 민사소송을. 그랬더니 법원에서 이 사건 번호를 손해배상 언이라고 표시를 합니다. 언. 언이라고 표시되어 있으면 이게 언론 보도로 인한 손해배상 사건을 말합니다. 그런데 이번에 한동훈이 옛 더탐사 기자들, 그래서 지금은 이 보도했던 기자들이 이제 뉴탐사에 있는데 여기는 손해배상 기라고 돼 있어요. 이거는 기타라고 해서 일반 사건을 얘기한 거예요. 이건 일반 손해배상으로 분류를 한 겁니다. 음. 사건 번호부터가 달라요. 예, 그게 우선 제일 많이 다르, 어, 차이점이고, 판결문도 보면은 자, 임은정 판결문 일 심 판결문입니다. 허위사실 적시를 이유로 한 명예훼손에서 적시사실이 허위라는 점은 원고가 증명해야 한다고 판단의 맨 첫째 줄에 기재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원고는 임은정 검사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원고가 허위사실을 입증을 못했기 때문에 이거는 원고가 임은정 검사가 졌다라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한동훈, 이번에 한동훈이 우리 뉴탐사 기자들 상대로 소송한 것은 뉴탐사가 진실을 입증하지 못했다고 한동훈의 입증 책임은 그냥 깔아뭉개버렸습니다. 자, 그리고 임은정 검사 일 심 판결문 계속 보시겠습니다. 여기도 보면은 시간과 장소가 특정이 돼 있어요. 대검찰청 일 층에서 원고를 만나서 단둘이 영상 녹화실로 이동하는 사이 복도에서 원고로부터 각 위 뉴스 및 기사에 보도된 것 같은 말을 들었다고 주장하고, 원고가 대검찰청 일 층에서 이 제보자 요 사람을 만나서 단둘이 영상 녹화실로 이동하는 사이에 복도를 지나간 것 사실은 원고도 인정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시간과 장소가 특정돼 있다. 이걸 이유로 원고인 임은정 검사가 입증을 하라는 거거든요. 그죠?
근데 이제 원고가 이제 저 입증을 하기 위해서는 저 시간과 장소를 특정을 하긴 했지만 이제 과연 어, 어떤 어, 맥락 속에서 그 자기가 그 구속시켜갖고 참고인을 협박을 했는지 어, 최소한 이제 그 조선일보가 그 자신이 취재했었던 그, 어, 그 녹취 파일이나 이런 것들을 이제 제시를 했어야 되는데, 결국 임은정 검사가 이제 그 조선일보에게 그 문서 제출 명령을 요구를 했는데 법원도 실제로 그거 받아들여서 제출하라고 했거든요.
네. 음. 제출을 하라고 그랬죠.
예, 그런데 조선일보가 그걸 거부했어요.
네. 이게 이제 요 부분이 바로 그 부분이 바로 이심에서 어, 이심 판결문에 적시되어 있습니다.
그런, 음?
이심 판결문에 보면요. 역시 중앙지방법원에서 어, 있었습니다. 원고의 피고 D 취재팀이 티비조선이죠. 티비조선 취재팀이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 제보자를 취재한 녹음 또는 녹음 파일에 대한 문서 제출 명령에 대하여 피고들이 티비조선에서 취재원 보호를 이유로 위 문서 제출 명령에 불응하였으나 이 사건 보도 경위 원고와 제보자, 이 제보자가 아니고 이 Q와의 관계, 증인이죠. 증인과의 관계, 문서 제출 명령의 거부 경위 등을 종합해 보면 피고들이 티비조선이 임은정에 관하여 보도한 뉴스 및 기사 내용의 어, 제보 내용과 다르다고 보이지 않으므로 피고들이 원고의 신청에 따른 문서 제출 명령을 불응하였다는 이유만으로 어, 임은정의 주장 사실을 인정하기 어렵다.
음.
네.
예, 결과적으로 조선일보는 자신들의 그 보도의 정당성을 어, 입증하기 위해서 아무런 예, 증거를 제시하지 않았습니다.
보도 이외에는 한 게 없어요.
예.
네. 뉴탐사랑은 너무 큰 차이가 있습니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선일보한테 책임을 묻지 않았습니다.
네. 음.
원고가, 원고인 임은정이 보도의 허위성을 입증하지 못했다는 이유로.
네.
그런데 우리는 최초 그, 어, 첼리스트가 이제 그 전 남자친구 제보자하고의 통화 녹취 파일을 공개했죠. 그리고 그걸 뒷받침하는, 예, 이세창의 통화 녹취 파일 두 개를 또 증거로 제출했죠.
음.
예, 그리고 그 저희 보도 직후에 그 첼리스트가 여전히 그, 예, 보도 내용을 부인하지 않았던 에스비에스, 오마이뉴스, 어, 그리고, 어, 핫땡땡 작가하고의 통화 녹취 파일, 그리고 오빠하고 막 흐느끼면서, 어, 제게 보도 내용은 사실인데, 어, 너무 무섭다라고 호소하던, 예, 그 녹취 파일. 그리고 심지어는 권지연 기자가 직접, 예, 첼리스트로부터 만나가지고, 예, 증거가 없어서 내가, 어, 지금 얘기를 못한다, 이렇게, 예, 털어놓는 과정. 이 수많은 증거를 제시했는데도 저희는 보도의 진실성을 입-, 인정하기 어렵다.
네.
반면에 조선일보는 아무것도 제시하지 않았는데 조선일보 보도는 허위로 인정하기 어렵다.
심지어 이거 한번 보십시오.
아, 정말.
임은정 검사 그 판결문 이제 판단 근거 중에 두 번째를 보시면 임은정 검사가 그런 말을, 협박하는 말을 이 Q라는 이 사람이 이제 증인이죠. 이 사람에게 했는지에 관하여 Q의 진술 외에 달리 뒷받침하는 증거가 있는 것은 아니다. 있는 것은 아니다. 이 사람 말 외에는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지금. 그런데 임은정 검사는 이 Q라는 사람이 모해 위증을 했다는 입장이었는 바 Q의 원고에 대한 태도는 적대적으로 보인다. 조사를 하는 사람이니까 적대적으로 했겠죠. 그 조사를 받는 사람이 조사하는 사람에게 비교적 적대적인 태도를 보인 겁니다. 임은정 검사가 그와 같은 말을 협박을 했다는 그런 어, 대, 어, 대검찰청 복도는 소속 공무원들이 지나, 지나다닐 수 있는 장소이다. 이 Q는 사기 등 수회의 전과가 있고 사실과 다른 말을 한 전력도 여러 번 있어 보인다. 유일한 증거인 증인의 진술도 지금 신빙성이 낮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도 티비조선의 보도의 정당성을 인정해 주는 겁니다.
음.
너무 이상해요. 음. 그리고 어, 이 취재진이, 티비조선 취재진이 보도 세 시간 전에 문자 메시지를 임은정 검사에게 보냈는데 임은정 검사가 보고도 답을 하지 않았다. 그래서 이 부분은 또 임은정 검사에게 또 불리하게 적용을 합니다. 그리고 임은정 검사가 당시 수사권이 없어서 그 이 Q라는 사람 증인을 구속시킬 수 없었고 그 사실이 널리 알려진 터라 구속을 협박수단으로 사용할 리가 없다고 주장하는데 당시 원고가 수사권이 없어 이 사람을 구속시킬 수 없었던 것은 맞지만 이 보도된 주장을 살펴보아도 임은정 검사가 어, 이 사람을 이 사람에게 이 사람이 Q가 구속되어 수사받는 경우에 관하여 언급했거나 자, 했다거나 자신에게 수사권이 있었으면 구속시켜놓고 수사를 했을 것이라는 취지일 뿐 이 임은정 검사가 이 Q에게 자신의 Q를 구속시킬 수 있다고 말했다는 취지가 아니어서 원고가 보도됐던 것과 같은 말을 했을 리 없다고 단정하기 어렵다. 말이 복잡한데 쉽게 말해서 임은정의 자기가 사실을 부인하는 주장과를 배척하고 있는 겁니다.
원 임은정의 주장에 뭐 일리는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 주장 때문에 그 조선일보에서 보도했던 내용을 허위라고 보기는 어렵다.
그렇죠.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예.
그렇죠.
그래서 참 저게 이제 임은정 검사 입장에서는 참 어, 억울한 일이긴 할 텐데 예, 저희 에, 뉴탐사에게는 굉장히 좋은 판례가
음. 그런 셈이죠. 네.
생긴 겁니다.
네. 왜냐하면 이게 임은정이 아니고 한동훈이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음? 음.
네. 이거 똑같은, 똑같이 판결문을 쓸 수 있는 내용이에요.
네. 예. 그리고 저 판결은 무려 이제 대법원에서 확정이 됐기 때문에 예, 이제 대법원의 그 판례가 된 거예요.
네.
예, 그래서 저희는 항소심에서 이 임은정 판례를 제시하면서 저희도 임은정과 똑같은 기준으로 판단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저희는 예, 조선일보하고 달리 조선일보는 아무런 입증도 하지 않았는데 원, 에, 원고의 입증이 부족하다는 이유로 어, 기각이 됐지 않았습니까? 우리는 수많은 증거가 있, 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 두 개의 판결을 보면서 제가 오늘 굉장히 그 화가 났던 것은 음. 법원이 사람 가리고 어 이거 언론사를 가려서 음. 차별 대우한다는 느낌이 너무 강하게 오는 거예요. 음. 티비조선은 정말 받들어 모셨고요, 법원이. 음. 어, 뉴탐사는 발바, 발로 집 뭉갰습니다. 거의 그 정도로 차이가 납니다. 아, 예. 이 법원이 과연 법 앞에 평등하다는 정신을 실천하고 있는가를 깊이 좀 의심하게 되는 그런 판결문이 아닐 수 없습니다.